유하! 자, 오늘은 옛날 카트바디들을 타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단 연습 카트 X는 빼겠습니다. 꽤 있네? 이투가 있네? 씨원 가지고 있습니다. 씨원. 바로 한번 가보도록, 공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초보다. 자, 됐어. 저도 돼. 나 옛날 카트니까. 여러분들 세이버 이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막막한데? 이거 무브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무브로 안 하면 내가 질 수밖에 없어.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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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몰라. 내가 이길 수도 있어. 희망을 가져. 희망을 가져, 바티야. 괜찮아. 애들. 아, 나도 못해. 아, 이게 세이버인가? 이렇게 생긴 게? 옛날에 이랬나 보네요. 괜찮아. 야, 애들. 나도 못하지만 애들도 나랑 비슷해, 실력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제발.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아, 맞다. 옛날 거 타기로 했지? 자, 그냥 코트니 투. 아, 빌리지 손가락. 빌리지 손가락. 와, 씨, 겁나 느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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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에 막자. 제발, 리타만 안 하자. 아, 아, 그렇다면은 솔리드 이투. 와, 이거 이 카트바디 진짜 오랜만이다. 드리프트가 삼십인데? 아니, 빌리지 손가락 좀 그만해. 아, 괜찮, 괜찮, 괜찮아. 아니야, 안 괜찮아. 뭐가 괜찮아? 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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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니, 나 목표 바꿔야겠다. 오 등이 아니라, 아니, 리타만 안 하기. 쭈, 아! 으, 이 비룡도 좀, 아, 뭐야. 붓, 붓, 겁나 사기야. 리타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저 비룡도 이, 아니, 이, 아, 비룡도 저, 저 때문에. 아, 기다리고 있는 거 봐, 막 잘려고. 오, 뚫었어. 어? 리타할 것 같은데? 내가 일 등인 줄 알았더니 사 등이었네? 오 등이네? 막막, 막막한데? 아이, 뭐야, 계속 스탑하노. 비룡도가 느려서 그러는 건 아닐 거고. 야, 비룡도 이, 아니, 이 새, 딴방 가야겠다, 딴방. 어, 똑같은 방 아니지? 빌리지 시계탑 있네. 벨, 벨지. 벨지. 아, 맞다, 리버스다. 아, 뭐야, 이, 이, 으, 으, 제, 아.
쭈빼기.
아래띠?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갔어? 그냥 가, 그냥. 얘 뭐야, 얘. 영카. 어? 가자. 괜찮아. 야, 일 대일. 야, 일 대일 괜찮지? 지름길을 모르고 있군. 내가 먼저 치고 나가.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제발. 막자. 어. 얘가 아까 그 뭐냐, 걔 이름 뭐였지? 벨지? 걔보다 나은 것 같은데? 일단 맵을 바꾸겠어요. 제가 잘하는 어비스 숨겨진 바닥. 야, 흑기산 아니지. 나 이거 탈 건데. 아니, 나 아모스 탈 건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괜찮아. 이 사람 못해. 괜찮아. 이 맵은 내가 그래도 웬만하면 잘해. 다른 맵보다는 잘해. 그 빌리지 쪽 그 아잉 맵만 아니면 돼. 여기서 내가 따라잡는다. 아니죠? 제발. 아웃코스 장인 바티.
일부러 여기는 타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이 카트 바디로는 절대 지름길을 갈 수 없어요. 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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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이게 내가 잘하는 맵이란 말이야. 이거 지면 안 돼. 아, 그냥 저도 돼. 이건 카트가 노답이기 때문에. 아니, 뭐냐고. 아, 루로도 쓰레기야, 근데. 아니면, 내, 어, 아니, 이게 뭐야. 안전성 오반데? 야, 와봐. 아니야. 여기에서 걸릴 수도 있어. 야, 씨, 여기를 어떻게 못 가. 왜 못 가면요, 겁나 쓰레기 카트를. 하, 노답이다. 자, 일단은 총평. 이런 쓰레기 카트바디들은 에이아이 전할 때만 씁시다. 웬만하면 에이아이들한테도 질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감안하시고 타야 되고. 자, 총평. 타지 마세요. 그러면 유바!